아니야, 깼어. 다 깼어. 하트 없어도 깨. 잘 싸웠다. 쉴드가 좀 더 차지보다 딜은 더 들어가니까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숨어있다가 귓방맹이 매기는 게 더 나을까? 아니면 차지샷을 꾸준히 하는 게 나을라나? 아끼고 아끼고 쏘면 쉴드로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뭐야! 파밍 안 하고 왔어! 어, no. 죽으러 왔다. 죽으면 돼. 죽, 죽어라, 죽여라. 나 빵 좀 먹자. 샌드위치입니다, 샌드위치. 보통 방송 끝나고 새벽에 그거 먹어요. 어차피 이거 먹을, 먹는 동안 죽읍시다. 어. 하트나 좀 한 두세 개 파밍 해오지 뭐. 여기서 제로는 못 쓰고요. 아니지, 일 페, 일, 이 페이지에 맞아봤자 한두 대인데 그것 때문에 파동권 먹는 건 아니야. 삼 페이지에서 통하지도 않는 거를. 지금 왜 반복하냐고요? 지금 저 개를 지금 훈련시키고 있는 도중입니다. 저 개가 자꾸 사람을 물어가지고 지금 너무 난폭해가지고, 아, 저게 지금 참 훈련이 안 되네. 아, 말을 잘 안 들어 저 개가. 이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하다 보면 갑자기 같은 편이 되면서, 그 록맨 시리즈 보시면 빨간 개 아시죠? 빨간 개 막 점프대도 만들어주고 타고 가는 게 있잖아. 그게 바로 이거야. 여기야. 록맨 X에서 원래 나왔던 건데 그 스토리가 바로 여기서 시작된 겁니다. 친구가 돼야 되는데. 라슈? 이름이 라슈야? 아, 그래? 파트라슈? 진짜 힘 그랬네. 아, 제가 거짓말하겠습니까? 비제이인데. 아프리카 방송까지 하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겠어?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보는데.
아, 좀 말 좀 들어. 일로 와요. 좀 머리를 쓰다듬어 줘야 되거든요. 아, 이러, 아, 이러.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. 봐봐. 팩 길들이기 아시죠? 그래, 그래. 아! 아, 물렸다! 아! 아, 어쩔 수 없네. 쓰담 쓰담 했는데. 자, 하트 파밍하러 갑시다. 자, 우리 여기 물에 있는 하트 먹었나요? 어디 어디 안 먹었지? 기억이 안 나는데. 길 아시는 분 하트. 독수리가 제일 빨리 먹을 수 있다고? 독수리? 독수리 먹은 것 같은데? 독수리 갑시다. 독수리부터. 이제 여기서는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빅 점프. 오케이. 빅! 아이고. 빅 점프! 아, 이런 데 있는데 어떻게 찾냐? 여긴 다 먹은 거지. 아, 두 칸 늘어난 세 칸? 자, 그런 다음에 exit를 눌러주시면 바로 나갈 수가 있다. 아까 보스테이지는 이게 안 돼. 그 다음에 펭귄맨! 펭귄맨. 펭귄맨 먹었던가? 기억이 안 나네. 버리는 거 뭐였지? 위로인가? 오케이. 오케이. Yes, man. 어딨어? 없는디? 이걸 깨야 되나봐. 불? 아, 여기 있다. 어? 와, 이런 거 어떻게 찾냐? 여기 다 먹었죠? 스테이지마다 하나씩 있나봐. 그 다음에 어디 안 먹었지? 하나 남았나요? 후한 거? 이거? 카멜레옹? 여기 아예 밑에 있나? 어, 여기구나. 아, 맞다. 여기서 아까 이거 못 먹었잖아. 뭐 없어가지고 아무것도. 그쵸? 여기서 어떻게 감? 실내 도약? 아, 아, 안 됐다. 아까 실내 도약! 와, 더지 같은 데 있네, 진짜. 아, 깜짝이야. 안 돼가지고. 먹었고. 아, 놀래라, 씨. 그 다음에 이거 부메랑? 여, 얘, 얘, 여기 맞아. 다 먹었나?
<gasps> 피통 되게 많이 줬는데? 저기 저기 어 저건 도저히 컨트롤로 안 된다 그랬잖아. 맞아 맞아. 여기는 부메랑 가지고 오라. 어. 가지고 와. 가지고 와. 오케이. 요. 다 먹은 거임? 피 엄청 많아. 뒤졌다 이제. 시그마인지 시그니처인지. 그 애초에 이걸 먹고 올걸. 그냥 괜히 욕심 부려가지고 하지도 못하는 게. 탱커다 탱커. 많구만요. 기름 좀 넣고 갈게요. 파동권은 필요가 없다니까. 몇 번을 얘기해요. 그냥 간지용으로 먹는 거야 지금. 이제 이게 메가맨 록맨 X고요. 록맨 그냥 록맨이 있고 록맨 제로가 있고 록맨 대시가 있고 록맨 배틀이 있고 또 뭐 있지? 아무튼 되게 특이한 게 많아 록맨 시리즈. 그러니까 이제 캡콤이 연락을 해먹은 거죠. 예. 하나 흥하니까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. 또 나와요 여러분들. 이번에 록맨 레가시라고 스팀에 록맨 일 탄부터 육 탄까지 합쳐가지고 또 나와. 이거 록맨 제작자가 나와가지고 따로 만드는 게임이 있거든. 킥스타터 받아가지고 만드는 마이티 뭐였더라? 하여튼 마이티 뭐 있는데 그거 나올 때 맞춰서 내려고. 어? 그것도 일 탄에서 육 탄 합본을 또 내. 그냥 록맨 사골이야 거의. 아마 이제 그거 사면은 록맨 그 뼈만 나올 거야. 뼈. 하도 끓여대가지고 쪽쪽 빨아먹어 쭉쭉. 잘 몰라서 그러는데 구멍에 폭탄 왜 넣으신 거예요 근데? 아, 구멍에 폭탄을 제가 넣는 게 아니라 잘 안 보셨구나. 여기서 구더기가 나와요. 근데 보호막으로 구더기를 죽여주는 거야. 왜? 몸에 해로우니까. 여러분들 집에도 안 좋고 환경에도 안 좋고 해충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게 마-, 어, 막아주면서 돈도 벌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도 되고 지구를 지키는 용사지. 지구 용사. 음. 해충 해충. 깨끗이 청소 좀 하고. 어, 아, 저, 시간이 좀 다, 가, 집 퇴근할 시간이네. 어, 좀만 더 먹고. 지구용사 록맨.
지금 들어오신 분은 뭐하나 싶을 거예요. 잘 봐. 여러분들 원, 원을 집중하세요. 하나, 둘, 셋. 레드 선. <laughs> 여기서 자리 잡고 자게 된다. 이제 자야지. 잘빵 골라. 슬슬 하나 골라가지고 들으면서 자던가 보면서 자던가. 어? 우리 아프리카인들 안 그런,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 자야지. 내일 학교 가야지. 이제 직장 가고. 갑니다. 깨버립니다. 피통이 어마어마해졌네. 장난 아니네. 집중해보자. 팜이 얼마 걸리지도 않은데. 아, 멍멍아 점프 좀 해라. 미쳤네 미쳤어. 점프 좀 해. 우와, 피는 비슷하게 달았네. <laughs> 아까랑 똑같이 달았는데 어마어마하게 빈 거 보소. 여기 패턴이 있습니다. 강약, 중간약. 자, 갈 때 잠깐만요. 다시요. 네, 갈 때 다닥 한 방 매겨주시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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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두 번 갈 때 다닥 한 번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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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자, 두 번 갈 때 따닥 한 번 점프요. 딱딱딱딱. 자, 올 때 따닥 한 번 점프요. 저 녀석 되게 아프기 때문에 맞으면 안 되면 한 대, 두 대, 한 방 점프 따닥 따닥. 두 방을 쏴주는 이유는 혹시나 안 맞을까봐. 한 방만 쏴도 되는데. 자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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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 두 개. 예. 점프 전기 두 개. 점프 전기 두 개. 오케이, 꺼지시고. 이 정도 피면 한 두 대 정도 맞은 다음에 피 먹으면 만땅 될 수 있겠네요. 자, 여기서는 이제 손 위에 올라가서 성실하게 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도 참고 성실 성실. 네, 좋아요. 바로 바로 데리러 와줘. 성실 성실 보이. 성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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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실하게. 아! 아! 맞지 않아 주시고. 자, 데리러 와주세요. 아, 아, 음, 침착 침착. 아파 아파. 먹을까? 안 먹어도 될 거, 한 대 정도 맞아도 될 것 같은데? 자, 먹어주시고. 피가 따르. 뭐야? 이런 다 안 차잖아! 다 차는 줄 알았는데? 이러면 계산이 틀려지는데.
자, 일단은 <laughs> 다치지가 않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많이 찼어, 그래도. 많이 찼어. 성실하게. 성실보이. 성실보이. 성실보이, 보이, 보이. 엄마! 이거 좀 자꾸 눌려주지 마. 성실보이. 보이. 보이. 이렇게 안다니? 아니야, 난 속지 않아. 아, 이런. 성실. 성실. 딱딱. <laughs> 당황하지 마. 괜찮아. 침착하게 내 페이스대로. 나의 my face. 나의 페이스. 그렇지, 괜찮아. 자, 페이스. 아, 아파. 아, 녀석이 두 방이나. 괜찮아. 아, 자, 아, 오른, 아, 왼손. 괜찮아. 어우, 나 되게 피가 많은데요. 아, 자, 아유, 가까이 대지 마. 됐어, 거기까지. No! 너무 탐난다, 탐나. 탐난다, 이 녀석. 탐나! 자꾸 대주는데, 귓방맹이. 이거 가져야 됩니다. 너무 기회를 주시는데. 이거, 이거. 한 방씩만. 어, 대주세요. 딱 그만, 그 느낌 그대로, 오케이? 좋아요. 가! 귀로 가자! 귀 긁으러 가자! 가자니까! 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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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위로요. 더 위로. 더, 아, 아, 침착, 침착. 더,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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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위로. 더! 더 가라구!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아니, 한 방만, 한 방만. 무적이야, 한 대 맞아. 훅! 점프할까? 말까? 하지마. 자, 화염방사기니까 점프하지 말고. 더 위로, 귀를 대주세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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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줘! 더, 더, 더! 그렇지. 아, 아, 욕심 부리지 마, 욕심 부리지 마. 어, 성실, 성실. 어허, 아! 아하하! 아! 짜! 죽는다! 아! 데리러 와줘. 호호? 바로 데리러 와주세요. 어, 그냥 성실하게 합시다. 아이고! 왜 그러시지? 성실. 오케이, 성실. 성실! 성실! 성실 보이. 에, 아, 귀에 대주세요. 가까이. 가까이 리프트. 어이, 아, 아, 뭐야, 안 보여. 어, no! 뭐야, 쟤네. 아, 왼쪽이 좋은 것 같아.
아유. 어! <laughs> 아히, 까비. 데리러 안 오냐? 데리러 좀 오지? 짜! 성실, 성실, 성실 그 자체. 괜찮아. 아파도 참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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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이렇게 안 가냐? 아, 바꿔야 되나? 락바스터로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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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가, 더! 더! 아, 좀. 아, 저 왜 이렇게 안, 안 해주시지? 아, 안 되겠다. 이놈들이가 안 되겠어. 마음이 바뀌었나봐. 그냥 성실 차지맨 간다. 아이씨. 됐어. 한번, 설마, 또. 자, 좋아. 피지컬이 딸려. 점프해서 착지가 안 돼서. 사실 젊은이라면 여러분들 점프해서 공격하고 여기서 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저를 못 믿겠어요. 다 됐습니다. 봐봐, 점프하고 이렇게 딱 떨어지면 되는 것이거든. 하지만 침착하게 연륜으로다가. 그렇지. 한 번 찍어서 두 번 찍어서 안 나와져 세 번 찍고 네 번 찍고 계속 찍어. 괜찮아. 인생은 마라톤이야. 아, 마라톤 힘든데. 아, 아 마라톤 개 힘듦. 아우, 아, 아, 아 피했다. 어, 아, 저 데리러 와. 어, 나 저 잠깐만요. 마지막 피 좀 채울게요. 아유, 어, 어, 안 찼어, 안 찼어, 안 찼어. 침착하게. 어, 좋아. 아, 아, 이거 왜 그러시지? 저 태워, 태워, 태워줘. 침착 샷! 한 세 방 정도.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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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러 와주세요. 너! 너! 두 방 정도! 제발요! 신이시여! 록맨 신이시여! 새 두 방이요! 로크맨! 로크! 잠깐만요. 이럴 때 간지 한번 갈게요. 아, 동남입니다. 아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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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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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진짜 장난. 네! 아, 장난치다 죽을 뻔했네, 이거. 아, 물로 한번 죽일라다가. 요. 아, 하트가 답이었다.
좋아. 네 시간 예상했는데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네. 이, 이 타이머만 키면 저주받았어. 아우, 수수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레스텔님 생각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지구를 지켰습니다. 또, 또! 록맨이 또 해냈어. 록맨 X가 해냈다고. X. 록맨이랑 좀 다를 거야. 나나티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뿡뿡. 플라토닉 전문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초록빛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. 오이시. 시그마, 내 놈이 쓰러뜨린 것은 육체뿐이다. 뿔뿔이 흩어지게 돼. 삼백 개 감사합니다. 별이 지는 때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coughs> 뿔뿔이 흩어지게 된 기계는 내 영혼이 담겨져 있다. 나는 다시 더 강한 몸을 찾아오겠다. 엑스여. 곧 다시 볼 수 있겠지. <laughs> 하하하하 라고 갔다고 하네요. 어이구, 육백사십 개인데 삼백 개가 아니고? 어, 감사합니다. 별이 지는 때님. 육백사십 뭐죠? 아, 육 분 사십 초? Stop it. Stop. Stop. 감사합니다. 별이 지는 때님. 고마워요. 현황 좀, 아, 저기, 안 하면 좋겠다. 어. 아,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. 현황은 너무 힘들어. 그래도 여섯 시간 사십 분밖에 안 걸렸어. 요 정도는 애교지. 열 시간 넘어가면 밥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. 록맨 엑스투 유튜브에 있습니다. 아홉, 아홉 시간 걸렸었나? 록맨 엑스투? 열 시간? X가 생각보다 어려웠네요. 절벽 위에 서 있어 답은 여전히 멀어 보인다. 그가 오지 않은 것은 그가 답을 찾기 전에 매버릭스와 싸울 것이다. 얼마나 오래 그의 고통을 갈 것인가. 오직 그의 손에 있는 엑스버스터만이 답을 알 것이다. 고통 많이 받을 것입니다. X여, 그나마 넌 다행이야. 록맨은 고통받고 있어. 닥터 와일리 박사를 잡았는데도 계속 캡콤이 내주면서 계속 잡으래. 너는 새로 안 나오잖니? 넌 다행인 줄 알아 임마. 이거 인기가 없어가지고. 어? 어? 록맨, 그냥 록맨은 개고생한다고 X야. 록맨 X 팔 탄까지 나왔어요? 이것도 연락에 우려먹었네.